지금도 충분히 긴데? 아이라인 꼬리는?
그렇게 돼야 돼. 이게 이 눌러놓은 상태로 해야 삼두랑 삼각근이 올라온다고. 그렇지, 뒤도 올라오잖아. 됐어. 그대로 하나 둘, 좋아, 예뻐. 하나 더.
응.
자, 봐봐. 고개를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.
이렇게 돼.
고개 꺾지 마. 그렇지.
응.
지금 방금 됐어. 그대로 눌러봐. 팔꿈치 펴. 무릎을 눌러봐봐. 팔을. 팔 펴서 눌러봐. 됐어. 그대로 놔봐. 그대로 놔봐. 하나 둘. 하나 더. 눈동자 나 그 상태, 얼굴 그 상태로 눈동자 모니터 봐. 그렇지. 하나 둘. 하나 더. 팔 더 눌러. 하나 더. 상체 조금만 세워. 상체. 그렇지. 됐어. 거기서 다시 나 한번 보세요. 하나 둘. 팔 눌러 팔. 하나 더. 입술 살짝 떼고. 좋아. 그대로 엉덩이 들어. 그렇지. 됐어. 스탑. 하나 둘. 그대로 하나 둘. 하나 더. 지금 예뻐. 몸 세워. 몸 넘는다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서 잘했어. 얼굴 방향 옆으로 살짝 한 다음에 고개 이렇게 살짝 턱 당겨. 지금 그 각도 되게 섹시하거든. 몸만 세워. 스톱. 그대로 있어. 하나 둘. 예뻐. 하나 더. 자, 본인 엉덩이 봅니다. 몸 세워, 몸.
허리.
그렇지.
어.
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 더. 모니터 봅니다 이제. 그렇지. 몸 세워, 몸.
허리.
오케이. 한 칸만 더. 복근 힘주고. 잘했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오케이. 아주 좋아. 턱 조금만 내려. 살짝 여기 눈 가리는 느낌 내봐. 그렇지, 그렇지. 하나 둘. 좋아. 자켓 앨범 완전 진짜 자켓 앨범. 좋아. 하나 둘. 오케이. 아주 좋아. 쭉 갈게. 제 시선 나 꼭 안 봐도 돼. 막 눈 감는 것도 하고 막. 그렇지. 좋아. 예뻐. 자, 그 상태에서 잠깐만 하나 더 찍어줄게. 고개 들어봐. 옆으로 살짝. 손을 좀 더 위로 올려봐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고개를 좀만 돌려. 자, 하나 더 눈 감으면 돼. 준비. 하나 둘. 오케이. 입술 떼고. 다시 나 한번 봐. 눈. 내일이 보였으면 좋겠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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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! 하나 더. Good shot.
미쳤나봐. 너무 맛있어.
맛있죠? 난 지금 이것도 미칠 것 같은데.
아, 너무 맛있어. 미쳤나봐.
와, 계란이 미쳤어. 야, 진짜 살찌는 맛이다, 이거.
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